자, 오 다시 사 번 지금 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책으로는. 여기도 쭉 정리할게. 음, 우선 단어 한두 개만 정리하고 갈게요. 자, provide A 무슨 B입니까? With 쓰지, 그지? 이렇게 with 나와서 요게 provide 제공하다 혹은 공급하다. A에게 B를 제공하다가 되죠. B와 함께가 아니라 provide A with B. 그리고 공급하다라는 단어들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많아서 supply도 마찬가지 어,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A에게 with B를 공급하다, 제공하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단어 하나 더. 자, alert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어. 진짜 뜻이 뭐야?
알리다.
오! 알리다. 어. 지은이도 혹시 뜻 알아? 어, 무슨 뜻? 알리다라고 이렇게 나왔었나? 어. 오케이, 맞습니다. 어, 좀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뭐 알리다 이렇게도 되고, 알리다 혹은 뭔가 주목하게 하다. 주목하게 하다. 그래서 A to B 이런 식으로 전치사 to 나올 때가 많고요. 그래서 A를 B에게 B에게 주목하게 하다. 이게 좀 더 정확한 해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A를 좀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다, 뭐 기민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도 나오고 A를 여기에 주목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people 이렇게 나오고 어, B에 the fact 이렇게 써주면은 사람들을 그 사실에 주목하게 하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가리고 많이 가리니? 어, 괜찮아? 어. 좀 어떻게 좀 조절을 해서 어, 다음에 좀 덜 가리게. 이거 많이 좀 가리는 사람. 수기해도 괜찮아? 어, 별 문제 없습니다. 자, 참고로 음, 요 단어를 한번 구별해 보세요. alter라는 단어도 있는데 얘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전혀 다른 뜻이지. alter 하면은 바꾸다, 뭔가를 변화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참고용으로 alert는 뭔가 주목하게 하다, alter는 바꾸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다 되셨죠? 자, 구문도 하나만 정리할 건데 어, 얘도 알면은 쓰지만 어, 워낙 많이 봤던 거지만 이 본문에서 자주 나와가지고 한번 정리만 간단하게. 문장이 이렇게 아이엔지로 시작되고 쉼표 주어 동사 나오면 요걸 우리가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 거잖아. 그지? 어, 분사구문. 그래서 이 경우에는 뭐뭐 하는 주어는 동사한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고, 이 분사구문이 문장 뒤에도 나올 수 있죠. 문장이 다 끝나고 쉼표 ing 이렇게 되면은 이때는 뭐뭐 하면서라고 우리가 해석을 보통 하게 됩니다. 그래서 ing 분사로 이루어진 어떤 구문이다. 그래서 분사구문이라 불러주고 문장의 앞과 뒤에 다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혹시나 여기 관련해 시험 나오면은 요 분사의 모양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ing를 쓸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주어와 이 동작이 무슨 관계? 능동 관계가 됐는지 확인을 해주면 되겠죠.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 입장에서 어, 이걸 하는 입장인지 맞는지, 역시 얘가 이걸 하고 있는 건지 확인해서 ing 분사 써주면 돼요. 괜찮습니까? 아, 됐으면은 지울게요. 자, 본문을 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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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increasingly 점점 더 뉴스 미디어라든지 popular culture니까 대중문화가 되겠죠. 어떤 뉴스의 매체, 대중문화 이런 것들이 are alerting the public to니까 A를 어디 어디에 주목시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목하게 하고 있다. 즉 대중들을 여기에 주목을 시키고 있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어디에? Heated dialogue, 좀 과열된 대화가 되겠습니다. 어떤 대화냐면 on the way about what our near future might become.
Underway는 말 그대로 어떤 길 아래에 있다니까 뭔가를 뭐 겪는 혹은 무언가가 진행 중인 이런 뜻이 되겠고요. 뭐에 대해서? 우리의 가까운 미래가 어떻게 될지, 우리의 미래는 이제 어떻게 될까? 거기에 관해서 진행 중이고 그것을 겪고 있는 과열된 대화가 되겠습니다. 역시 직역해봤더니 뭔 소리야. 자, 쉽게 말하면 뉴스나 이런 대중문화가 어, 이런 과열된 대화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어, 그 대화에서는 무슨 얘기를 한다? 야, 우리의 근처 미래가 어떻게 될까? 거기에 대해서 계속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 뉴스, 대중문화, 거기에 관련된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더 보면은 매일매일 그래서 miraculous scientific predictions, 아주 기적과도 같은 과학적인 예측들이 어, 과학적으로 어떻게 될 거다, 이런 예측들. 그리고 breakthrough란 단어는 사전적 의미로는 아마 돌파구 이렇게 나올 텐데 좀 쉽게 의미하자면은 그냥 혁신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뭔가가 확 바뀌게 되는 거, 혁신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학적인 예측들과 혁신들이요. 자, 어떠한 관계사고 were once the subject of science fiction 여기까지 묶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한때는 subject니까 그냥 주제였단 얘기고 에스에프의 주제였다. 공상과학이 되는 거죠. 공상과학에나 나옴직법한 어, 그러한 한때는 주제였던 이런 놀라운 과학적인 혁신이 are announced, 발표되고 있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동사 are를 누구에 맞춰서 주어가 아까 혁신들 그리고 예측들 복수였었죠, 그지? 그래서 is 쓰지 말고 are를 쓸 수 있겠니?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고요. 이런 과학적인 것들이 발표가 되는 수동태 입장으로 표현이 돼야 되겠습니다. 어, 뭐로서? 현실로서 발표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무슨 얘기 한번 정리해보면, 어? 우리 가까운 미래가 어떻게 될까? 그것과 관련된 대화가 이루어지면서 매일매일 아주 놀라운 과학적인 혁신이나 이런 예측들이 발표가 되고 있다. 현실로서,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네요. 자, 그럼 우리의 미래 관련해서 과학적인 혁신이 가장 큰 상- 어, 중심 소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야, 우리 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 과학이 이렇게 발전할 거야. 과학 때문에 우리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전개될 거란 얘기죠. 됐습니까?
자, each 그러한 각각의 새로운 발표가요, triggers 한답니다. 뭔가를 유발하고 일으키는 거죠. 자, 희망도 일으키고요. 또한 두려움도 유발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guarantees 동사 to 보장하다. 이런 과학과 관련된 발표가 뭘 보장한다? 추가의 debate, 논쟁, 토론 이런 것들도 보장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뭐뭐 사이에 논쟁. <clears throat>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나오네. 뭐 humanitarians, 뭐 인도주의자들, 뭐 이익을 쫓는 사람, 법 전문가, 윤리학자, 정치인, 그 다음에 대중들. 뭐 중요하겠니 이게? 안 중요하지, 그지? 많은 사람. 여러 분야의 다양한 사람들 사이에 추가 논쟁을 보장을 한다. 자, 그럼 이렇게 과학적인 발표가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그게 희망도 주고요, 두려움도 주고요, 다양한 사람들에서의 논쟁도 일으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쭉 읽어봤더니 어, 이거 그냥 뭐에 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키워드는 뭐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학적인 혁신에 관한 얘기 아닙니까? 아, 우리 미래, 과학 때문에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그런 혁신에 대해서 계속 새로운 발표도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 논쟁, 토론도 하고 있더라. 이렇게 과학적인 혁신에 관한 얘기. 여기까지 큰 문제 없습니까? 괜찮습니까? 진짜 알맹이는 이 뒤에 나오거든. 자, 그러다가 자, 과학과 그 다음에 예술의 콜라보레이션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다 형광펜도 좋고 색깔펜으로 네모박스, 어, 키워드, 핵심어, 어, 주제어가 되겠습니다. 계속 과학만 얘기하다가 갑자기 예술이 뿅 하고 등장했네. 신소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학과 예술의 콜라보레이션이니까 뭐 협업이라든지 뭐 결합 이렇게 봐도 되겠죠? 서로 콜라보 하는 거, 협동하고 협력하고 협업 합쳐지는 거죠.
이것이 could have, 가질 수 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답니다. 어디에서? 이러한 계속 진행되는 exploration, 탐구에서요. 자, 이러한 계속되는 탐구란 뭘 말하겠어? 조금 전까지 말했었던 뭐에 대한? 아, 과학 혁신에 대한. 과학 혁신에 대한 탐구 혹은 뭐 논쟁, 이걸 말하는 게 되겠지? 지금까지 계속 했었던 이런 과학 혁신에 대한 논쟁에서 얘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답니다. 자, 문장 끝나고 여기가 쉼표 ing 분사구문 자리가 되겠고, 문장 뒷부분에 나왔으니까 뭐뭐 하면서, 어, 만들어내면서 혹은 창조하면서 분사 자리다. 어, 분사구문 자리다.
곱해주신 결과 십사 강 십사 강 오 강 다 곱해줘서 이십.
자, 이미지를 만들어낸답니다. 어, 이때는 관계사 that. 어떤 이미지? Literally 말 그대로, 어, 글자 그대로, 말 그대로 주는 shape, 형태를 주는 이미지입니다. 어디에? Abstract and complex concepts. 자, 복잡하고 abstract 하면은 추상적인 이런 얘기죠. 추상적인. 그래서 어, 뭔가 구체적이지 않고 추상적인, 그 다음에 복잡한 개념. 당연히 이게 뭐에 대한 개념이 되겠나요? 과학적인 혁신에 대한 개념이 되겠지. 우리들 과학 잘 모르잖아, 그치? 뭐 얘기 나오면 아, 저게 과학적인 엄청난 혁신이 일어난 건 알겠는데 거기에 대한 추상적이고 복잡한 그런 개념에다가 말 그대로 무엇을? 형태를 주는 이미지. 즉 우리가 한눈에 보고서 알 수 있게, 아 저런 거구나, 어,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미지를 창조해내면서 과학과 예술의 결합, 협업이, 어, 어, 협업이 이런 논쟁에 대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주제 문장이거든. 자, 그럼 좀만 이해를 해보자. 과학하고 먼저 예술이 결합된다. 이게 어떤 이미지를 제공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형태를 부과할 수 있다는 얘기. 과학으로만 존재했을 때는 어려워. 근데 예술을 더해주면은 우리가 이걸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뭐 이런 개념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 같아요. 한 번 더 봐볼게요.
자, working with new languages and images. 여기도 ing로 시작을 하고 쉼표 나오고 주어 나와서 아, 분사구문. 그럼 뭐뭐 하는, 어, 뭐 작업하는. 여기서 여기까지.
얘도
그럼 새로운 언어들, 그 다음에 이미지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그들은, 그들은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의 주제, 예술과 과학의 협업, 결합을 말하겠지. 이렇게 결합된 것들이 어, 새로운 언어와 이미지란 말도 어, 과학을 새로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걸로 작업하는 이런 것들이 raise 합니다. 자, 의문이나 질문을 일으키고 제기한다는 뜻이 되겠지. 의문을 제기를 합니다. 자, 뭐에 대해? 사회적이고 문화적이고 어, 뭐 생태학적, 환경적, 그다음에 도덕적인 implication. 뭐였더라? 어, 오늘 오늘 나왔었지, 그지? 이게 의미도 되는 거고 뭐 함축적 의미 혹은 영향이란 뜻으로도 쓸 수가 있고요. 의미나 영향. Science breakthroughs. 과학적인 혁신이 되겠습니다.
잘 봐.
<clears throat>
다항식하고 다항식하고 덧셈, 뺄셈, 곱셈은
그래서 과학적인 혁신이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의미나 영향이 있을 거 아니니, 그지? 경제적인, 문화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예술이 하는 역할은 뭐다? 의문을 제기를 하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과학 잘 모르니까 그냥 그런갑다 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잠깐만, 저거 괜찮은 거야? 저거 왜 그런 거지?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역할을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 한번 할게요. 그래, 맨 처음에서 무슨 얘기 나왔냐면은 과학적인 혁신에 관한 얘기를 어, 주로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그러다가 요 탐구에 있어서 뭐가 중요하다? 과학 플러스 예술. 이 둘의 결합이 이 논쟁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중요 역할을 하고 있다.
다항식을
여기서 구체적으로 나온 거네. 이 중요한 역할이 뭐 있는데? 의문을 제기한다는 뜻이죠.
y 제곱 오엑스와이 머리 자, 십엑스 y 제곱을 오엑스와이라고 순서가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이가 되고 요거랑 요거랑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도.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니까 얘네들 이미 다항식들의 다항식들의 연산수가 순서라고 다 고등학교 올라갈 때는 다항식들의 연산수의 순서 이건
이해됩니까? 하이노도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자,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다 나왔어. 어, 이게 주제가 되겠고, 그럼 구체적으로 진짜 어떤 의문을 제기하나 이런 예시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어, The works of many artists informed by science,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서 피피가 되겠네. 과학에 의해서 informed 되어진 예술가들, 어, 정보를 받은 정보를 받은 과학에 의해서 정보를 받은 많은 예술가들의 작품들이 이게 과학과 예술의 합체, 어, 콜라보레이션이 되겠지. 과학을 바탕으로 뭔가 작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한 작품들이 investigate, 조사를 한답니다. 이슈들, concern들, 어떤 문제라든지 걱정거리 혹은 관심거리, 관심이나 걱정 이런 것들을 조사합니다.
A에서
자, triggered 한 번 더 피피가 나와서 유발된, 일으켜진
뺄셈
by the modification of nature. modify 하면 뭔가 변형시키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변형. 그래서 자연의 변형에 의해 유발된 문제나 관심거리들. 딱 떠오르는 게 뭐 유전자 변형 이런 게 되겠지. 유전자를 변형시킨다라든지. 그런 게 무조건 우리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건 아니잖아. 거기에 대한 뭐 걱정도 있어, 그지? 그런 것들을 조사하는 역할을 한다는 얘기. 자, and 그리고 provide, 얘가 동사 이가 되겠어. 얘가 동사 일, and 다음에 동사 이. 그래서 지금 예술가들 혹은 작품들 복수주어니까 원형, 원형 썼고요. 제공을 한다. 이 대중들에게 무엇을, A with B, 기회를 제공을 한답니다. To 뭐뭐 할 수 있는 기회. Pay closer attention to advances in science and to reflect upon 어쩌고 저쩌고. 자, 우선 이렇게 정리 한번. 얘가 A가 되겠고 얘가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할 그리고 이거 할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대중들에게 준다. 어, 이런 예술 작품. 첫 번째로는 과학에 있어서 이런 진보들에게 좀 더 closer, 가까운 관심을 지, 어, 지불한다는 얘기는 주목한다는 얘기죠. 좀 더 가깝게 주목할 수 있는 기회. Pay attention. 주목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reflect upon까지 쓰면은 뭔가를 좀 깊게 생각하는 거지. 고찰하다라든지 어, 깊게 탐구하고 생각하는 거. Boundaries between science and the human imagination. 여기까지 묶어줍니다. 그는 경계선. 그럼 뭐 사이의 경계선에 대해 고찰하냐? 과학과 인간의 상상력 사이의 경계선. 이게 과학이야. 여기 인간의 상상력이야. 경계선이 있다는 얘기는 이 둘이 같다는 얘기야, 다르다는 얘기야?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지. 어, 우리의 상상대로 과학이 다 되는 건 아니구나. 분명히 경계선이 있구나. 어, 이런 것들을 고찰할 수 있게 해주고 과학의 진보에 좀 더 우리가 주목할 수 있도록 어, 그러한 기회를 이런 과학을 바탕으로 한 예술 작품들이 우리 대중들에게 제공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여기에 대한 지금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술이 하는 중요한 역할. 하나 더. 그들은 이때 they는 예술가들이 될, 어, 될 수도 있겠고 이 작품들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술가들이나 그 작품들은요, 또한 con, consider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shape nature, 자연을 형성하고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자연을 만들어 버리는지 to meet our desire and demand. 우리의 욕구라든지 demand는 수요, 이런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즉 인간의 욕구를 위해서 자연을 우리가 막 변형시키고 만드는지 거기에 대해서 또한 생각을 한다.
다 밑에 나왔는데 다 밑에다가
자, 여기도 쉼표 ing 분사구문 나왔고요. Manipulate 단어 뜻도 중요하고 얘는 형태도 중요하겠지. 얘는 막 조종하다라는 얘기였죠. 그래서 조종하면서 통제하고 컨트롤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통제하고 조종을 하는 겁니다. Genetic makeups라든지 어. 그럼 여기가 또 A, and 다음에 B 여기까지 우선 묶어보자.
그래서 유전자의 구성이네. 메이크업. 유전적인 구성을 우리가 막 조종을 하면서 유전자 변형. 그리고 바꾸는 겁니다. 형태와 생산성이죠. 동물의 형태도 우리가 바꿔버리고 동물의 생산성, 더 새끼를 막 이렇게 만들어버린다든지 이런 것도 변화시킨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른 생명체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또 뭐에 대한 예시가 되는 겁니까? 우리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우리가 자연을 shape, 형태를 만들어버리는 것들이 예시가 되겠지. 우유를 더 많이 생산하는 어, 젖소를 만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역시 이거죠. 의문을 제기한다. 아, 이게 진짜 괜찮은 거야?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사분의 에이비씨 사분의
됐습니까? 그래서 후반부는 다 무슨 얘기였니? 실제로 과학이 어, 우리 자연이나 이런 어떤 과학의 혁신이 미치고 있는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약간 부정적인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예시가 나오면서 과학 혁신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것. 요걸 지금 누가 하고 있다? 예술이 담당하고 있더라. 이렇게 잡아주면은 어, 그래 주제가 나오겠습니다.
자, A에다가 세 배, 그 다음에 뭐를 B에다가 B한테 C를 더해서 A에다가 세 배를 한 거야. 시작. 삼 엑스 삼 엑스
자, 그럼 보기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하자. 무조건 나와야 되는 표현은 예술이 주인공이니까 나와야 되고 과학혁신도 나와야 되고, 그지?
B에다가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B가 x 삼 이에서 팔 엑스 더하기 거기다가 C를 더하면 더하니까 마이너스 더하기 중요한 계산이 중요한 계산, 중요한 계산,
주성은 몇 번이야?
중요한 계산가 있잖아요. 이건
나왔나?
기억하고 y
아, 잘 모르겠어. 음.
얘랑 중요한 여기가 중요한 빼면 마이너스 x 보니까
윤경원 몇 번 이게?
여기 여기 요거 계산하면 얼마?
어?
x
아, 잘 모르겠어. 어. 자, 오 번이 답이죠. 오 번에 The contribution 하면은 기여나 영향. Science informed art.
과학을 기반으로 하는, 과학의 정보를 기반으로 하는 예술의 기여나 영향입니다. 뭐에 있어서? 어, 과학적인 development, 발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의 예술의 영향. 과학 혁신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예술의 영향, 의문을 제기하는 역할을 하더라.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런 내용은 알겠니?
마이너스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이제 짝수번들 너희 시험 범위 들어간 애들은 어차피 요점 정리하면서 한 번 더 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문제도 풀어가면서 우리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질문 있으면 혹시 질문하고 어, 아니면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하도록 하자. 오십 분이니까, 오십일 분이니까 한 삼, 사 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